겨울 폭풍의 최대 피해 지역으로 꼽힌 버팔로시에서는 지금까지 확인된 희생자만 37명입니다. 인명피해 규모가 갈수록 늘어나면서 버팔로시 당국에 대한 책임론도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젠 한국산 전기차도 리스 등 상업용으로 판매할 경우 총 $7,500의 세 공제 보조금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됐습니다. 미국에서는 전체 인구의 약 30%에 해당하는 1억 명의 누적 확진자가 보고됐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2억 명 이상이 감염됐을 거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미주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한인들도 북한에 있는 이산가족과 상봉할 수 있도록 돕는 이산가족 상봉 법안이 국방수권법안의 일부로 포함돼 발효됐습니다. 저소득층 가정의 대학생에게 학자금을 무상 보조해주는 프로그램 펠그랜트의 최고액이 내년도 $7,395로 인상됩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크리스마스 연휴 미국을 강타한 겨울 폭풍의 최대 피해 지역으로는 뉴욕주 제2도시 버펄로가 꼽힙니다. 지금까지 확인된 희생자만 37명으로 늘었는데요. 인명피해 규모가 갈수록 늘어나면서 버팔로시 당국에 대한 책임론도 부상하고 있습니다. 지한샘 기자가 보도합니다.
버팔로와 주변 일대를 포함하는 이리 카운티 행정관 마크 폴론카즈는 이번 겨울 폭풍으로 인한 희생자가 최소 37명으로 늘어났다고 밝혔습니다.
The issues in coordination. The reason why the state and county have come in and taken over operations we have here.
버팔로시에서 29명, 교외에서 7명이 사망했고 위치가 불명인 희생자도 1명이 있다면서 시신 중 상당수는 현 시점에선 신원이 파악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확인된 희생자 가운데 17명은 실외에서 숨진 채 발견됐고 9명은 난방이 되지 않아 동사한 채 발견됐습니다. 차량에 고립돼 사망한 경우는 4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끝없이 쌓이는 눈을 치우다 심장마비 등을 일으켜 숨진 주민도 4명이나 됐고 교통마비로 응급의료 서비스가 지연돼 목숨을 잃은 주민도 4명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지에선 당국의 책임론을 제기하는 목소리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We'll be getting through this together very soon. I feel confident of that.
악시오스는 눈에 그렇게 익숙한 도시가 어떻게 이 정도의 위험에 처할 수 있는지와 관련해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22일 저녁 이리 카운티 당국은 23일 오전 7시부로 여행주의보를 내린다고 밝혔지만 실제로 교통이 통제된 건 눈보라가 이미 시작된 23일 오전 9시 30분이 넘어서였습니다. 일부 주민이 교통통제 시점을 앞당길 것을 촉구했으나 카운티 당국이 이를 받아들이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겨울 폭풍이나 폭설에 주민이 익숙하다는 점이 오히려 안전 불감증을 부른 결과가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악시오스는 버팔로 주민들이 눈폭풍 경고에 둔감한 상황이었을 수 있다면서 심지어 재해가 임박했다고 경고한 국립기상청조차 현지 공항에 추가 인력을 파견하지 않아 23일부터 25일까지 기상요원 9명이 교대 없이 근무할 정도로 크게 영향받았다고 지적했습니다. KBN NEWS 지한샘입니다.
그동안 한국산 전기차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북미 최종 조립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연방정부의 보조금 대상에서 제외됐었는데요. 이젠 한국산 전기차도 리스 등 상업용으로 판매할 경우에는 보조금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됐습니다. 재무부는 오늘 IRA의 전기차 세액공제 규정과 관련한 추가 지침을 공개하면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전기차의 정의를 자주 하는 질문 형식으로 안내했습니다. 재무부는 상업용 전기차를 납세자가 재판매가 아닌 직접 사용 또는 리스를 위해 구매한 차량으로 정의했습니다. 상업용 전기차의 범위에 리스 회사가 사업용으로 구매한 전기차도 포함한 것으로 이는 한국 정부가 미국 정부에 요청해온 내용이기도 합니다. IRA는 최종 조립을 북미에서 하고 핵심 광물 및 배터리 요건을 충족한 전기차를 구매한 납세자에게만 세공제를 주도록 하지만 상업용 전기차는 이런 요건과 상관없이 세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현대차그룹이 미국에서 판매하는 전기차는 전부 한국에서 수출하고 있어 북미 최종 조립 요건이 가장 큰 걸림돌로 작용했는데 적어도 상업용 전기차 시장에서는 세공제 혜택을 누리며 타사와 동등한 조건에서 경쟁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재무부는 차량 수명의 80에서 90%에 해당하는 장기 리스나 리스 계약 종료 후 할인된 가격에 차량을 구매할 수 있는 옵션이 있는 경우 등 사실상 판매에 해당하는 리스는 세공제 지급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 IRA의 전기차 세공제 조항은 내년부터 배터리에 북미에서 제조 또는 조립한 부품을 50% 이상 사용해야 $3,750를, 배터리에 들어가는 핵심 광물의 40% 이상을 미국이나 미국과 자유무역협정을 체결한 국가에서 채굴 가공해야 나머지 $3,750를 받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난 27일까지 미국에서는 전체 인구의 약 30%에 해당하는 1억 명의 누적 확진자가 보고됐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2억 명 이상이 감염됐을 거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옵니다. 보도에 이한마음 기자입니다.
지난 27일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코로나19 공식 확진자가 1억 명을 넘어섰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의 인구는 3억 3천만 명 이상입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이 공식 데이터가 완벽하지 않고 실제 감염자 수를 크게 과소평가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합니다. 한 사람이 여러 번 걸린 경우 중복해서 집계하는 반면 무증상자거나 집에서 자가검사를 한 후 보고하지 않은 경우는 집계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오바마 행정부 시절 CDC 국장을 지낸 톰 프리든 박사는 보고된 자료가 실제의 절반도 안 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프리든 박사는 미국에서 최소 2억 명의 감염자가 발생했을 것이라면서 문제는 우리가 앞으로 코로나와 다른 건강 위협에 잘 대비할 것인가 하는 것인데 아직 불확실하다고 말했습니다. CDC 역시 지난번 미국에서 2022년 2월까지 최소 한 번 이상 코로나에 걸린 사람이 1억 8,700만 명에 육박하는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당시 공식적으로 보고된 사례의 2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이어 올해 3월부터 12월 21일까지의 CDC 집계는 2,100만 명 이상의 확진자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자가검사를 받은 결과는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과소평가됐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CDC의 2월까지의 총 감염자 추정치 약 1억 8,700만 명에 2,100만 명 이상의 추가 확진자를 더하면 2억 800만 명으로 이것이 팬데믹 발생 이후 미국 총 확진자 수의 최소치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누적 사망자는 100만 명 이상으로 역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KBN NEWS 이한마음입니다.
미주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한인들도 북한에 있는 이산가족과 상봉할 수 있도록 돕는 이산가족 상봉 법안이 국방수권 법안의 일부로 포함돼 발효됐습니다. 미주 지역 한인도 북한에 있는 이산가족과 상봉할 수 있도록 돕는 이산가족 상봉 법안이 국방수권 법안의 일부로 포함돼 발효됐습니다. 이 법안은 국무부 장관 혹은 국무부 장관이 지명한 이가 한국 정부와 함께 미주 지역 한인들의 이산가족 상봉에 대해 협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법안에 따르면 국무부는 북한에 가족을 둔 미주 지역 한인 대표들과 격년으로 협의해야 하고 화상회의 기술을 활용해 가상으로 이산가족 상봉을 추진하는 등의 방안을 마련한 뒤 연방의회에 보고해야 합니다. 이 법안을 대표 발의했던 그레이스 맹 연방 하원 의원은 이산가족 상봉 법안이 국방수권 법안에 포함됐고 지난 23일 바이든 대통령의 서명 절차까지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수천 명의 한인들은 북한에 있는 가족들과 헤어졌고 2000년 이후 남북한은 20회 이상의 이산가족 상봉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미주 한인들이 이산가족 상봉 행사에 참여할 수 있는 공식 채널은 없었습니다. 메이지 히로노 연방 상원의원은 어떤 가족도 강제로 분리돼선 안 된다며 국무부와 협력할 수 있게 돼 기쁘다고 환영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인플레이션은 보통 가난한 이들의 세금으로 불립니다. 소득이 적은 경우에 더 큰 타격을 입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40년 만에 최악의 인플레이션으로 꼽힌 올해 가장 큰 타격을 입은 가정은 저소득층이 아니라 중산층이었습니다. 의회 예산국 조사에 따르면 올해 중위소득 가구는 급여로 인한 구매력이 지난해와 비교해 2.9% 감소했습니다. 반면 하위 20% 가구의 구매력은 같은 기간 1.5%, 최상위 가구는 1.1% 증가했습니다. 런던 정치경제대 자비에르 자라벨 교수 연구에서도 2020년부터 올해까지 중산층은 15%를 넘는 인플레이션을 경험했지만 최상위층과 최하위층은 14% 이하의 인플레이션을 겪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해 월스트리트저널은 인플레이션이 전 세계를 강타한 가운데 특히 가격 인상이 두드러졌던 자동차와 휘발유에 대해 중산층의 노출 비중이 컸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반면 저소득층은 역사적으로 낮은 실업률의 혜택을 받아 일자리를 쉽게 구하고 임금도 올랐습니다. 또 코로나19 대유행 기간 정부의 지원이 늘면서 구매력도 향상됐습니다.
아울러 저소득층은 대중교통을 더 많이 이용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자동차와 휘발유 가격 상승에 덜 노출됐다는 분석입니다. 데이빗 오토 매사추세츠 공대 경제학 교수는 하위 15% 가구는 지난 1년 동안 실질 임금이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중산층은 소비 습관을 빠르게 바꾸고 있습니다. 고급 상품 대신 저렴한 대체 상품을 찾거나 외식을 줄이고 미용에 드는 비용을 줄이는 등 지출을 줄이는 겁니다. 다만 가파르게 치솟던 미국의 물가 상승률은 한풀 꺾였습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 7.1% 오르면서 6월 상승률 9%에서 둔화됐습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바이든 대통령의 2022년 최악의 업적 탑10을 발표했습니다. 1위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원조 지연이 차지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어제 사설을 통해 2022년 바이든 대통령이 했던 10대 최악의 일을 꼽았습니다. 이 가운데 최악의 업적 1위에는 러시아의 침공을 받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원조 지연이 선정됐습니다. 지난 2월 러시아가 침공을 감행하기 몇 개월 전 우크라이나가 스팅어 제블린 미사일 지원을 요청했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거절했다는 겁니다. 또 러시아가 실제 침공을 행했을 때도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대피를 돕겠다고 제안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당시 젤렌스키 대통령은 대피 대신 탄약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바이든 대통령은 미국의 지원 강화가 제3차 세계대전을 유발할 것을 우려해 우크라이나가 주로 구식의 소련시대 무기로 자국을 방어하도록 강요했고 패트리엇 방공 시스템을 지원하는 데에도 무려 9개월이 걸렸으며 이 기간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의 학교와 주택, 병원, 핵심 인프라를 공격할 시간을 줬다고도 지적했습니다. 한편 한국은 물론 유럽의 불만을 자아낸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는 3위로 꼽혔습니다. 이 밖에 역사상 최악의 국경위기 심화가 2위, 2021년 카불공항 테러 이후 대응조치 미비가 4위, 학자금 대출 탕감이 5위, 베네수엘라 제재 완화가 6위, 군대 내 코로나19 백신 접종 거부자 방출 7위 등이 바이든 대통령의 2022년 실수로 꼽혔습니다. 이와 함께 바이든 대통령과 민주당이 사실상 이른바 마가 공화당 후보를 지지한 것이 8위, 중간선거를 앞두고 조지아주 선거법을 공개 비난한 것이 9위, 40년대 최악의 인플레이션과 실질임금 최대 규모 감소 등을 10위로 꼽았습니다. 바이든 정부가 내년도 헬스케어 예산을 확대하고 바이오헬스 혁신 기술 개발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국립보건원과 식품의약국, 질병통제예방센터의 내년도 예산이 대폭 늘었습니다.
어제 한국바이오협회 바이오경제연구센터 이슈 브리핑에 따르면 지난 23일 바이든 대통령은 1조 6,500억 달러, 한화 약 2,093조 원 규모의 2023년 통합세출법안에 서명했습니다. 여기에는 NIH 국립보건원과 FDA 식품의약국, CDC 질병통제예방센터 등 헬스케어 시스템 핵심인 연방정부기관에 대한 예산 증액이 포함됐습니다. 국립보건원의 경우 내년도 예산이 475억 달러로 지난해보다 25억 달러가 증가했습니다. 또 바이든 대통령이 대선 공약으로 내세워 바이오 헬스 분야 혁신적 기술 개발을 위해 설립된 보건첨단연구계획국은 올해 처음 10억 달러 예산이 배정됐지만 내년에는 15억 달러로 예산이 확대됐습니다. 또 2023년 국립보건원 예산에는 혁신적인 암 치료제 개발을 위한 프로그램에 2억 1천만 달러, 국립암연구소에 73억 달러, 알츠하이머 및 기타 치매 연구에 37억 달러, HIV, 에이즈 연구에 33억 달러, 범용 독감 백신 연구에 2억 7천만 달러 등을 지원하는 비용이 포함됐습니다. FDA의 경우 2023년 예산이 35억 달러로 지난해보다 2억 2천만 달러 증가했습니다. 내년도 FDA 예산에는 오피오이드 위기와 의료 공급망 문제, 의료기기 사이버 보안에 대한 대응과 해외 의약품 제조업체 실사 증가 등이 반영됐습니다. 한편 CDC의 내년도 예산은 92억 달러로 지난해보다 7억 6천만 달러 증가했습니다. 최근 한 여론조사에서는 미국 국민의 47%가 자국의 국제적인 영향력이 감소했다고 생각한다고 대답했습니다. 반면 한국 응답자의 40%는 한국의 국제적인 영향력이 증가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여론조사기관 퓨리서치는 미국과 한국 등 19개국 국민 2만 944명을 대상으로 지난 2월 14일부터 6월 3일까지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를 어제 공개했습니다. 이 결과에 따르면 자국의 국제적인 영향력이 감소하고 있다는 응답은 미국이 47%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어 일본이 43%, 영국, 프랑스 39%, 스페인, 헝가리 37% 순이었습니다. 반면 미국 응답자의 19%는 자국의 국제적인 영향력이 증가하고 있다고 대답했고 한국 응답자는 40%가 자국의 국제적인 영향력이 증가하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일본인 응답자의 같은 답변은 8%에 불과했습니다. 퓨리서치는 이번 조사에서 자국의 국제적 영향력에 대한 판단은 응답자들의 정치 성향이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거의 모든 조사국에서 집권당을 지지하지 않은 사람들이 지지자들보다 자국의 영향력이 감소했다고 답변하는 비율이 높았습니다.
한국의 경우는 여당을 지지하지 않는다고 밝힌 응답자의 38%가 자국의 국제적 영향력이 감소했다고 대답했고 여당 지지자는 14%에 그쳤습니다. 미국은 여당을 지지하지 않는다고 밝힌 응답자의 58%가 자국의 국제적 영향력이 감소했다고 대답했고 여당 지지자는 37%였습니다. 또 민주주의의 현재 상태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일수록 자국의 세계적 영향력이 약해지고 있다고 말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소득층 가정의 대학생에게 학자금을 무상 보조해주는 프로그램인 Pell Grant의 최고액이 내년도 7,395달러로 인상됩니다. 바이든 정부는 궁극적으로 2029년까지는 Pell Grant 수혜액을 13,000달러까지 늘린다는 목표입니다. 대학생 학자금 무상보조 프로그램 Pell Grant 최고액을 500달러 인상하는 방안이 최근 의회를 통과한 새 회계연도 예산안에 포함됐습니다. 현재 2022-2023학년도 Pell Grant 수혜 가정의 소득에 따른 최대 지원 금액은 6,895달러인데 인상안이 적용되면 2023-2024학년도 Pell Grant 최대 수혜 금액은 7,395달러로 인상됩니다. 당초 바이든 대통령은 이번 새 회계연도에 Pell Grant 지원 금액을 최대 8,670달러까지 인상하는 방안을 추진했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지출을 우려하는 의회 내 반대로 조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바이든 대통령은 궁극적으로 2029년까지 Pell Grant 수혜액을 현재 2배에 달하는 13,000달러까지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Pell Grant는 연방정부가 학비를 지원하는 무상보조금으로 2021-2022학년도에는 613만 명이 지원 혜택을 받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이렇게 Pell Grant 지급액을 확대함으로써 저소득층 가정 출신 학생들이 비싼 대학 학비를 부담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고 궁극적으로는 부채를 줄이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바이든 대통령이 추진하고 있는 불법 체류 청년 추방유예 프로그램인 다카 수혜자에 대한 Pell Grant 신청 자격 부여는 이번 예산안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재외동포재단은 지난 23일 국회에서 새해 예산안이 타결됨에 따라 내년도 동포재단 예산이 630억 5,100만 원으로 최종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2012년에 비해 10.9%, 77억 2,500만 원이 줄어든 금액입니다. 재외동포재단이 공개한 예산 항목에 따르면 재외동포 사회의 세대교체 변화를 감안한 차세대 육성 예산은 7.1% 증액된 반면 재외동포 교육문화센터 예산 71억 8,600만 원은 전액 삭감됐고 한상 네트워크 사업 예산도 28.7% 줄어들었습니다.
미주 한인사회는 2023년도 한국 정부 예산이 전반적으로 줄어든 상황을 이해하지만 재외동포청 설립이 윤석열 정부의 공약인 점을 고려하면 아쉬움이 많다는 반응입니다. 노동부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전주보다 9천 건 증가한 22만 5천 건으로 집계됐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최소 2주 이상 실업수당을 신청하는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171만 건으로 직전보다 4만 1천 건 증가했습니다. 지난 2월 초 이후 최다 건수로 노동시장 과열이 서서히 식고 있다는 걸 시사합니다. 해고된 실업자들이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늘어났다는 의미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그럼에도 지난주 실업수당 통계는 여전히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을 유지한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27일 연방의사당 내 설치된 로저 테니 전 연방대법원장 흉상 철거를 위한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테니는 1857년 드레드 스캇 판결 사건에서 노예제도를 옹호하는 판결로 남부 입장을 지지하는 결정을 내린 인물입니다. 테니 전 대법원장의 조각상이 있던 자리는 1967년 미국 역사상 흑인 최초로 연방 대법원 판사가 된 더굿 마셜의 조각상이 들어서게 됩니다. 메가밀리언에 따르면 지난 27일 추첨에서 1등 당첨자가 나오지 않아 30일 추첨 예정인 메가밀리언 복권 누적 당첨금은 6억 4천만 달러로 불어났습니다. 지난 7월 29일 추첨에 13억 3,700만 달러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큰 당첨금이고 메가밀리언 역대로 보면 여섯 번째로 큰 금액입니다. 내일 밤 추첨에서 1등 당첨자가 나와 연금 방식을 택할 경우 6억 4천만 달러를 29년간 나눠받게 되고 현금 일시불 수령 방식을 택할 경우 3억 2,830만 달러를 한 번에 받게 됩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금요일은 대체로 화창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52도, 섭씨 11도, 밤 최저 기온은 45도, 섭씨 7도로 예상됩니다. 토요일은 흐린 가운데 종종 소나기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일요일은 대체로 화창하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동부 최대 한인방송 KBN이 제작하는 KBN 뉴스는 웹사이트 mykbn.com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